불륜이라더라.
식당 한켠에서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누군가 속삭였습니다.
밤마다 회장이 들락거린다잖아.
에이, 저 여자 맞다니까. 눈빛이가 다르더라니까.
나는 귀를 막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시작된 소문은 국밥집 김치냄새 마냥 사방으로 퍼져선 멈추질 않았습니다.
꼴에 참나. 남자 보는 눈은 높아가지고.
고아 주제에 재벌 회장이랑 붙어 다닌다니 기가 막힌다 막혀.
여기는 엄마 비밀극장입니다. 인생의 깊은 이야기를 지금 함께 하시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집안에 늘 평안과 복이 함께 하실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들 입맛대로 믿고 떠들었습니다. 내 허벅지 뒤에 남은 흉터, 그 흉터가 왜 언제부터 생겼는지는 누구도 묻지 않았습니다. 회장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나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영희야, 사람답게 살아야지.
그 한마디에 나는 손에 들고 있던 수저통을 꽉 쥐었습니다.
사람답게요? 제가 지금 짐승처럼 사는 거로 보이시나요?
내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회장님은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려워 말고 방 하나 내가 마련해주마. 이 식당 쪽방 말고 햇빛 드는 집에서 지내야지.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언제 그런 부탁했습니까? 동정이라도 하십니까?
식당 안의 사람들이 하나둘 우리 대화를 듣고 눈치를 챘습니다. 바로 옆 테이블에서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봐봐 이봐. 역시 둘이 그렇고 그렇다 했지. 에이.
어머머, 방까지 마련해준다네. 세상에 그게 그냥이겠어?
나는 순간 얼굴이 달아올라 숨을 고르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회장은 누가 뭐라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영희야, 내가 세상을 너무 몰라서 그러지. 너 지금 주인한테 매일같이 그렇게 부려먹히는 걸 내 눈엔 다 보인다.
그 순간 식당 주인의 험상궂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언제나 땀에 절은 앞치마를 두른 채 나를 매섭게 노려보던 그 눈빛.
너 같은 걸 어디 가도 받아줄 데 없다. 밥값만큼은 벌어야 할 거 아뇨.
주인은 그렇게 말하곤 국밥집 한켠 쪽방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날 그저 24시간 감시하려는 족쇄였습니다.
회장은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영희야, 더 이상 거기서 허드렛일에 치이지 마라. 내 방 하나만큼은 제대로 생겨먹은 집을 내어주마.
나는 손등으로 쏟아지는 눈물을 닦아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회장님, 제 사정 모르면서 쉽게 말하지 마십시오. 저는 동정 같은 건 바란 적 없습니다.
내 목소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식당 안은 다시 술렁거렸습니다. 사람들은 수군대며 더 더 크게 떠들었습니다.
들었지? 동정이라잖아.
아, 그럼 회장 마음은 딴 데 있는 거 아니오?
아이고, 이자는 확실하구먼. 불륜이 맵다니께.
나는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숨이 턱 막혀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회장님은 단호하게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영희야, 오해야. 다시 말하지만 동정은 절대 아니다.
무슨 말을 해도 그저 가슴 속에서 파도처럼 밀려오는 그날의 수치심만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내 청춘의 한가운데 나는 공장에서 살다시피 했습니다. 새벽 6시면 기숙사 사이렌이 울렸고 우린 도시락 보따리 들고 줄 맞춰 출근했습니다. 기계 돌아가는 소리는 하루 종일 그치질 않았습니다. 쇳가루 냄새에 목은 늘 칼칼했고 손바닥과 손톱 밑 기름때는 빼낼 수도 없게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월급날이면 작은 봉투를 손에 꼭 쥐고 갯돈부터 챙겨 넣었습니다. 방 하나 얻을 날만 생각하며 옷도 안 사고 신발도 김치에 물을 말아 밥을 때우며 모았습니다. 그때 늘 살갑게 다가오던 언니가 있었습니다. 밥 시간이면 항상 손수 싼 김밥을 내밀며 웃으며
영희야, 나중에 우리 아래 위층에 살면서 지금처럼 지내자. 꼭.
앙칼진 목소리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넌 아무 걱정 마. 나중에 내가 너 애도 키워줄게. 우리 식구처럼 살자.
가족이 없는 나에겐 그 말이 세상 전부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더욱 그 언니를 믿었습니다. 내 월급은 고스란히 갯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그 언니가 사라졌습니다. 갯돈 봉투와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빈 봉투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싸늘한 눈빛이었습니다.
아무리 순진해도 그렇지. 누굴 그렇게 믿고 그렇게 다 맡겼대?
그날 이후로 나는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웃으며 다가오는 사람도 다 의심스러웠습니다. 결국 기댈 곳이라곤 국밥집뿐이었습니다. 주인은 가게 한켠 쪽방을 내주었습니다. 겉으로는 베푸는 것처럼 굴었지만 사실은 방세 대신 하루 종일 부려먹으려는 속셈이었습니다. 낮에는 식당 일, 밤에는 주인집 허드렛 일. 내가 잠시라도 손을 멈추면 주인의 매서운 눈빛이 따라왔습니다. 마치 쪽방에 가둬놓고 감시라도 하는 듯했습니다. 방 안은 더욱 엉망이었습니다. 갈라진 벽지 사이로 곰팡이가 번졌고 연탄가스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밤이면 슬라브 안쪽으로 쥐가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잠을 통 못 잔 날도 많았습니다. 무거운 솜이불 가장자리는 보풀로 해져 있었고 낡은 라디오는 잡음만 섞인 소리로 밤마다 괴로운 생각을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그 쪽방에 붙어 살았습니다. 믿을 데도 기댈 데도 없었습니다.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눈은 연일 쏟아졌고 골목은 빙판이 되어 미끄럽기만 했습니다. 나는 쪽방에서 밤을 지새우며 손가락이 애리고 터져서 갈라지는 걸 참아야 했습니다. 아침마다 소다가루를 물에 타서 꽁꽁 언 손을 녹이며 일을 나갔습니다. 그날도 국밥 그릇을 나르던 내 손등은 벌겋게 부풀어 있었습니다. 손가락 끝은 갈라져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자정 무렵쯤 회장님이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묵직한 구두 소리, 살짝 끄는 발자국. 식당 안은 금세 조용해졌습니다. 나는 허둥지둥 그릇을 닦으며 버티고 있었는데 회장님의 눈길이 내 손앞에 멈췄습니다. 잠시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영희야, 더는 안 되겠다.
그날 밤 회장님은 나를 쪽방에서 불러냈습니다. 낡은 솜이불을 접고 몇 가지 짐을 보따리에 싸서 회장님이 직접 들고 앞장서 걸었습니다. 골목 언덕길을 내려가며 나는 얼어붙은 손을 겨드랑이에 감싸고 슬리퍼를 질질 끌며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햇빛이 드는 방이었습니다. 연탄 냄새 대신 따뜻한 구들장이 깔린 집.
위아래로 지퍼 달린 옷장이 한쪽에 놓여 있었고 부드러운 솜이불과 반듯한 라디오도 있었습니다. 가게 주인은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습니다. 무슨 거래가 있었는지 그날 이후로 나를 부려먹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그제야 사람답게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한 해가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국밥집 일을 마친 어느 날 회장은 불쑥 말했습니다.
영희야, 날이 리을 좋은데 나들이 함께 가자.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먼저 간 곳은 공원 회전목마였습니다. 아이들만 타는 건 줄 알았는데 회장님은 웃으며 표 2장을 내밀었습니다.
어릴 적에 다 보고 싶었던 적 있지 않느냐?
나는 이 나이에 태어나 처음으로 회전목마에 올라탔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며 머리카락에 봄바람이 스쳤습니다. 순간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다음 간 곳은 소양호 강가였습니다. 회장님은 뚝 앞에서 돌을 골라 몇 개 주워 들더니 능숙하게 물수제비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돌이 물 위로 탁탁탁 튀어오르자 깔깔깔 웃음이 났습니다. 마치 5살 계집아이로 내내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물안개도 장관이었습니다. 멀리 아지랭이도 보이고 가만히 바라만 봐도 감탄이 나왔습니다. 해가 조금 저물 즈음에 도착한 곳은 시골 한적한 장터였습니다. 회장님은 자수가 예쁘게 놓인 꽃신 한 켤레를 집어들었습니다.
이거 영희 너 발에 딱 맞을 것 같구나.
나는 부끄러워 손사래를 쳤지만 그는 내 손에 꼭 쥐어주었습니다. 새하얀 천 위에 빨간 실로 놓인 작은 꽃무늬가 눈앞에서 반짝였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면서 나는 처음으로 마음 깊숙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도 그냥 정 붙일 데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날 저녁 국밥집 안은 손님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술잔 부딪히는 소리, 숟가락이 오가는 소리에 섞여 낯익은 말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야, 들었냐? 회장 마누라가 단단히 벌우고 있다지.
멀쩡한 귀부인 집에 두고 국밥집 여자가 뭔 좋아래?
사내들이란 늙으나 젊으나 밖에만 나가면 하나같이 가릴 줄을 몰라.
나는 손에 들고 있던 국자를 덜컥 떨어뜨렸습니다. 마누라? 회장님께 부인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야, 흥신소까지 붙였다잖아.
어제도 봤다니까. 양복 입은 남자들이 이 근처 기웃거리며 자꾸 다니더라.
순간 식당 안의 모든 시선이 내게 쏠렸습니다. 등줄기로 땀이 흘렀습니다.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숨이 턱 막혀 그저 고개를 푹 숙인 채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늘나라에 계신다는 얘기만 들은 어머니와 화재로 잃은 우리 할머니, 소식을 끄는 아버지. 시간은 어린 나를 천애고아로 만들었습니다. 상처 주는 말과 무시하는 눈초리 모두 단련됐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꼴이 되고 나니 두렵고 서러워 잠이 오질 않습니다. 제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요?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이 오해가 풀릴까요? 식당 문을 닫으려던 순간 쓱 미끄러지듯이 문이 열렸습니다. 또각또각 구두굽 소리. 모직 코트와 단정한 구두를 신은 중년 여성. 묵직한 금색 보자기를 들고서 흔들림 없는 걸음걸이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중압감에 멈춰섰습니다. 그 뒤로 긴장한 얼굴의 회장님 모습이 보였습니다. 나는 속으로 억울해도 현실은 현실이고 결국 올 건 오는구나 하며 순간 나도 모르게 눈을 감고 입술을 물어버렸습니다. 점점 더 내 앞으로 가까이 다가오더니 사모는 갑자기 내 두 손을 가슴팍 앞으로 감싸 안았습니다.
영희 씨라고 불러도 될까요?
네, 네.
제가 그간 오해가 많았습니다. 전 박철중 씨 안 사람입니다.
하며 식당을 한번 둘러보더니 눈물을 비추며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요?
라고 말하더니 회장님을 잠시 바라보다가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 후 회장님은 불편한 다리로 무릎을 꿇더니
내가 영희야. 내가 무슨 말을 한다 해도 넌 변명처럼 들릴 수 있을 거야. 그래도 내가 꼭 해야만 할 말이라 얘기를 들어줬으면 좋겠구나.
이후 쏟아내는 말들로 나는 곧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진석이는 내 의형제였어. 중동에 있는 리비아에서 건설 노동자로 동고동락했었다. 참 성실하고 배울 게 많은 동생이었어. 내 동생 진석이는 영희 너의 아버지야. 덕분에 그 뜨겁고 어딜 봐도 메마른 사막뿐인 타국 땅에서 향수병 없이 버틸 수 있었어. 서로 의지하며 지내면서 진석이는 하나뿐인 자식인 너 자랑을 많이 했다. 수첩에 영희 너 100일 사진도 품고 다녔지. 돈 많이 벌고 돌아가면 하나뿐인 어머니와 딸인 영희 너하고 같이 살 집을 마련하겠다고. 남들 다 마시는 담배, 술, 노름조차 하지 않았어. 우연히 널 봤을 때 성실함과 선량했던 진석이의 눈빛이 고스란히 너 눈에 있더구나. 그래도 확인은 필요했는데 화재로 흉이진 너 몸을 봤을 때 확신했다. 그리고 그 흥신소 남자들은 말이다. 영희 너희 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선 꼭 영희 너가 진석이 자식인지를 확인해야 해서 내가 불렀다. 너에게 꼭 돌려줘야만 하는 게 있어.
회장님은 담담히 지난 세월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가슴께를 움켜쥐며 잠시 말을 멈추셨습니다. 숨이 거칠어지고 얼굴에 땀이 송골송골 맺혔습니다. 나는 또 한 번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지만 회장님은 이내 고개를 들어 담담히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회장님의 나들이 동행은 아버지 진석이 나에게 해주고 싶어 했던 소원이었다 했습니다. 회전목마, 소양강 물수제비, 장터의 꽃신.
늦었지만 이제라도 차례로 이루어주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한번 고장난 내 눈물은 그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아버지는 저와 할머니의 화재 소식을 듣고 급히 출국 준비를 하던 중 전날 불길한 꿈을 꾸었다며 자신이 모은 돈 전부를 회장님께 맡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생기면 하나 있는 피부치인 나를 꼭 부탁한다는 말을 남겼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귀국길 비행기 사고로 끝내 돌아오지도 나에게 오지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돈은 회장님의 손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회장님은 철근 사고로 다리를 다쳤고 일자리를 잃고 방황하던 중 강남 개발 붐 속에 운 좋게 초석을 다질 수 있었고 그때 그 길을 열어준 돈이 바로 아버지가 맡긴 돈이라고 했습니다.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 끝내 나를 외면한 채 세월은 흘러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회장님은 이제 담담하게 제 앞에 등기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그 건물의 가치는 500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숨조차 고르지 못한 상태로 나는 그 서류를 바라보았습니다. 평생 고아로 전전하며 기댈 곳 하나 없던 내게 그 모든 세월을 보상이라도 하듯 거대한 몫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믿기지 않는 일이 내 앞에 펼쳐졌지만 가슴 한켠은 묵직하기만 했습니다. 그 밤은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오래 묵혀온 무게가 서서히 풀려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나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버지라면 과연 이 몫을 어떻게 쓰셨을까요? 그래서 건물의 한 층은 고아 아이들을 위한 영아원으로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칸은 무인 자판기로 만들었습니다. 우유, 빵, 생리대 등등 아이들이 부끄럽지 않게 당당히 가져갈 수 있도록 열어두었습니다. 그 일을 하며 내 마음속 깊은 상처도 조금씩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추석입니다. 지금 나는 전통 금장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아들, 딸, 손주들과 함께 송편을 빚는 중입니다. 작고 뽀얀 꼬물 손주 손가락이 반주기를 꾹 눌렀습니다. 송편 위로 손주 지문이 선명히 찍히고 그 위로 달빛이 고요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집안에는 웃음이 가득합니다. 나는 이제 알아가는 중입니다. 상처로 얼룩진 세월도 결국 이렇게 다복한 온기로 덮일 수 있다는 것을요. 아버지의 마음도 회장님의 마음도 모두 내 곁에서 저를 지켜주는 중입니다.